하나님이 나의 소망이기에, 나의 인생을 책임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에, 나의 인생의 목자가 되시고 감독이 되시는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에 나의 상황을 아시고 나의 환경을 아시고 지금 안 믿는 남편과 살면서 내가 믿음 때문에 받는 박해도 주님이 아시고 나의 감독하시고 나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나의 소망을 주님께 두며 그 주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이 질서, 이 제도의 질서를 주님께 소망을 두며 순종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기 때문에 어떠한 제도에 소망을 두, 둔 것이 아니라, 어떠한 스펙에 그 소망을 둔 것이 아니라, 어떠한 연줄에 소망을 둔 것이 아니라, 어떠한 사람에게 소망을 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정결하고 두려움으로 우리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